그러니까 이 vertical bowing이 이제 필요할 때가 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전치부 이 leveling을 할 때 intrusiion arch가 우리가 필요한 게 다 이런 거예요. 전치부 extrusion. 왜냐하면 하악에 curve over spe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필요하다고. 아까 이야기하려고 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교정을 할 때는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자, 이게 posterior고 anterior면 상악이 있고 하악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무조건 와이어가 이렇게 flat해야 돼요. 와이어가 쉽게 말하면 평행이 돼야 됩니다. 물론 전치부, 구치부의 이제 그 bonding level 차이에서 꼭 flat하진 않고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어요. 앞쪽이 조금 더 벌어지고 여기가 조금 덜 벌어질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flat해야 되는 거예요. Flat. Flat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상악이 이렇게 되고 하악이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vertical bowing인 거죠. 그죠? 반대로 되면은 뭐 open bite가 되는 거고. 하여튼 이렇게 휘어지면 안 되고 flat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게 우리가 원하는 leveling이에요. 근데 전치부가 extrusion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전치부가 extrusion 돼 있으면 전치부가 curve over spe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전치부 extrusion은 웬만한 환자들은 거의 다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deep bite 환자들, 그리고 하악의 curve over spe가 심하신 분들, 그다음 vertical 이제 교정 중에 bowing이 생긴 분들, 이런 분들이 다 어떻게 해야 돼요? Vertical control이 필요하신 분들이죠. 그러니까 vertical control이 필요합니다. 이런 분들은 그래서 intrusiion arch를 써야 돼요. 어떻게 해결하냐? Intrusion arch입니다. 방법이 여러 가지로 있는데 여러분들은 intrusion arch만 잘 쓸 수 있으시면 다 해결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intrusion arch는 이제 세 개의 파트로 구성이 돼요. 구치부 anchor unit, 그리고 전치부 segment, 그러니까 우리가 intrusion을 시켜야 되는 전치부. 구치부는, 전치부는 intrusion 되지만 구치부는 상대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Extrusion mechanic이 작용됩니다. Extrusion mechanic이. 왜냐하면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의해서 전치부를 intrusion 시키려면 그 상대적인 힘은 구치부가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구치부는 extrusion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extrusion을 많이 일어나면 안 되니까 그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치부를 이제 유닛으로 묶는 겁니다. 이따 보시면 또 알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전치부와 구치부를 이제 intrusion arch를 넣어서 연결을 하게 되겠죠. 이런 intrusion arch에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One piece intrusion arch와 three piece intrusion arch. 그러니까 이제 bilateral intrusion arch라고도 하고 3 piece라고도 하는데 여러분들은 3 piece는 쓸 일이 없어요. 3 piece는 이게 좀 되게 난이도가 높고요. 쓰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 쓸 일이 없고 여러분들은 one piece만 쓰시면 됩니다. One piece intrusion arch만 쓰세요. 저는 이제 수련회 때 one piece, 3 piece 다 쓰긴 하는데 3 piece가 이제 그 segmental arch 테크닉이 조금 더 들어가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위에 조금 더 힘을 쓸 수 있고 딱 할 수 있는 건 맞지만 이거 정말 어려워요. 이거는. 여러분들 쓰기에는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은 그냥 one piece intrusion arch를 쓰면 됩니다. 아셨죠?
생긴 게 이거예요. 이렇게. 자, 이건 이제 activation 전입니다. 이렇게 요게 구치부 파트예요. 이게 전치부 파트고, 이제 우리가 발치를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거죠. 하면은 예전에는 016, 02 SS를 접어서 써야 됐기 때문에 이게 loop이 있고요. 지금은 017, 025니까 이런 게 필요하겠어요? 안 필요하겠어요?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그냥 017, 025가 이렇게 가요. 이렇게. 와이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요. 이렇게. 아시겠죠? 여기 맞죠? 예, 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게. 그냥 이렇게 loop이 없이 바로 이렇게 가요. 아셨죠? 017 그 대신 와이어를 017, 025 TMA를 써야 됩니다. 이 와이어를 쓰면 이렇게 loop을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스프링 loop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훨씬 편해요. 근데 예전에는 016, 02 SS였기 때문에 그거는 바로 꺾으면 이 6번에 어마어마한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이 스프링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그 activation 전이에요. Activation 전이고.